네, 안녕하세요. Gambenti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인데요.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 오늘 팔십칠만 거래량이 나오면서 네, 요 삼 일 동안 최근에 음봉 떨어지면서 네, 좀 시장에 주목을 받지 못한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양, 음양 이거 이때는 종목이 핫했죠. 찍고 나서 네, 급등하고 좀 눌린 종목인데, 이 종목이 어디까지가 눌릴까 그런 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봉으로 그때 그어드린 선들을 보면은 네, 지금 양, 음양이 떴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렸고, 그리고 난 다음에 조정을 받고, 그리고 또 올리고 저항을 맞고 네, 또 다시 눌린 모양이죠. 보시면은 지금 이때 한번 올랐다가 시초에 보시면 매도 포지션이 좀 나왔어요. 여기서 따다닥 내려오고, 그리고 나서 또 누군가는 샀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 개미 피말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간단하게 이동평균선만 보더라도 제가 지지선은 이동평균선을 일 차적으로 보고 지지선을 이 차적으로 보랬잖아요. 보시면 지지선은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좀 봉이 완, 좀 내려올 때 봉이 완성되려면 일단 이런 식으로 좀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 이 자리를 살짝 꼬리를 달고 살짝 내리다가 여기서 지지 반등 나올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다 여기서 반등을 줬었고, 그리고 백이십일 선에서 한번 반등을 줬고, 이백사십일 선에서 반등을 한 번 더 크게 줄 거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올랐기 때문에 눌리는 거잖아요. 눌린 다음에 또 뭐라 했죠? 올라가겠죠, 주식이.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 마시고, 일단 수급면에서는 좀 안 좋아요. 수급면에서는 개인의 연속 순매도, 이거는 좋은 일이죠. 그리고 개인의 매수, 아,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나왔고, 기관과 금융투자는 네, 지금 단타로 하시는, 하는 것 같고, 투신도 역시 단타로 네, 진입했다가 바로바로 나갔네요. 그래서 키네마스터 이제 끝난 주식일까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거래원 입체 분석을 좀 보자면, 거래원 입체 분석 신한금융투자에서는 매, 매수 포지션을 취했고, 미래에셋에서는 그만큼 판권, 네, 이렇게 자전거래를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보여요. 보시면. 그래서 지금 주봉과 월봉을 좀 보자면, 일단은 어, 그 보기 전에 월요일날, 아, 화요일날이죠. 화요일날 어디까지 떨어질까? 여기까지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반등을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태까지는 내 키네마스터에 대해서 오늘 분량을 다 찍은 거고, 이제 앞으로는 주봉과 월봉을 좀 다시 볼 건데요. 어, 지금 주봉을 좀 보자면, 주봉 같은 경우는 지지선이 강하게 있죠. 여기 육십일 선이 강하게 있으며, 오늘 음봉이 뜨더라도 오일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 오일선 딱 네, 여기까지 좀 내려오고 나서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저항을 맞지 여기서 저항을 맞고 내리진 않거든요. 왜냐면 상승 추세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리고 곧 있으면 다음 주가 되면 골든크로스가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주식이 그것 때문에 살짝 눌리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해요. 보시면 월, 월봉에서도 보시면 월봉에서도 아직 오일선을 아직 안 닿았지만 올라가더라도 오일선을 확실하게 닿고 나서 네, 밑으로 가지, 네, 닿지도 않는데 쭉 밑으로 빠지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봉으로 보더라도 일봉에서는 지금 현재 네, 오일선 쭉 타고 올라갔다가 육십일선 저항을 맞고 내리는 모양이잖아요. 하지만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네, 캔들 사이에 갭이 이만큼 있죠. 이걸 메꾸기 위해서 좀 차트가 완성되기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캔들이 여기 올 때까지는 네, 횡보 및 조금 하락 하다가 여기서 찐 반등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성공한다면, 올라간다면 육십일선 지지해주고 여기 이만 팔천 원 여기 자리를 또 지지해준다면 네, 고점은 여기 갭하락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까지 꼬리를 달거나 혹은 여기 백이십일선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 자리에서 위로 가냐 올라가냐는 일단 여기까지 가봐야 알 것 같은데, 아마 여기까지 가게 된다면 또 저는 주식 이 영상을 아마 계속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중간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러 오셨다가 댓글을 써주시면 또 영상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제발 그런 분들 이런 영상을 좀 미리 봤으면 좋겠는데 어, 관심이 없겠죠. 지금 주식이 음봉이니까 음봉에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거든요. 네, 신규 <laughs> 진짜 신규로는 절대 안 들어오고요. 급등이 나올 때, 이럴 때 급등이 나올 때만 사람들이 이목이 끌렸다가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들어왔다가 물리면 네, 계속 보게 되죠. 아, 제발 좀 음봉에, 차라리 음봉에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제발 급등주 불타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지금 시장이 좀 안 좋거든요. 키네마스터가 내린 이유는 코스피 코스닥이 내려갔기 때문에 좀 안 좋고, 지금 인베스팅을 좀 보면은 달러, 예를 들어 지금 현재 달러가 일봉, 일봉으로만 봐도 네, 우상향이잖아요. 이러면은 진짜 좀 안 좋아요. 인베스팅 보시면 인베스팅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서 지수 선물이라고 있거든요. 지수 선물이라고 있는데 보시면 빅스 지수가 올라가고 있죠. 빅스 지수가 올라간다면 저희한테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나스닥 지수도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장 좀 조심해야 되고, 일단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꼬리를 달고 찐반, 예, 꼬리를 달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이십일선까지 쫙 내리면은 여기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꼬리 살짝 달잖아요. 그럼 차라리 이때가 추가 매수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삼십 분 봉에 지지선, 저항선 이런 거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바로 내일 쭉 내린 다음에 뚜루룩 올라가면 엄청난 매수세가 누군가 살 거예요. 그럴 때는 불타게 돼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불타도 될까요? 절대 안 돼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기 사이 안에서만, 여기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되고요. 만약에 주가가 여기 밑으로 갔어요. 밑으로 가면 쳐다도 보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기다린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올 때, 올라올 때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절대 예, 우리는 기다리는 거지 불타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내려오고 그러고 나서 쭉 내리라고요. 쭉 내리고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이 자리를 우리가 기다리는 거지 이 자리 왔다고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절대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제가 주봉 말씀드렸죠? 주봉과 월봉 말씀드렸고, 그리고 네, 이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뉴스도 뭐 별거 없어요. 지금 보시면 네, 칠월 이일 이후로 없고 자사주 매각 실시했다는 뉴스 있고, 이것도 공시도 지금 그 공시밖에 없고요. 그리고 종목 토론방 이거 진짜 보지 마세요. 여기 보면은 <laughs> 진짜 네, 힘들어요. 힘들고 이만 오천 원까지 내릴 듯 매수 대기할게요. 막 어... 주봉 보면 이만 이천 원까지 열려있다고요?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 보면 이만 이천 원까지 열려있음. 이만 이천 원이 여기 말하는 거겠죠? 아닌데? 애매한데요? 이거 보고 말하는 건가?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꼬리 매물 때 여기를 보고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건 완전 억지고요. 뭐 지지선, 저항선은 네, 나름대로 자기만의 그런 게 있겠지만 네, 이만 이천 원은 좀 어거진 것 같고요. 이만 이천 원. 차라리 아싸리 하려면 거래량이 터진 부분 있잖아요. 거래량이 터진 이 부분, 이런 걸 기준으로 한다거나 이렇게 기준을 잡는 건 몰라도 네, 여기 있는 이만 이천 원을 기준으로 잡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 차라리 아싸리 그냥 이만 천오백 원을 잡든가 그런 식으로 하고, 아무튼 종토방은 정말 온갖 전문가들이 많고 진짜 악질도 많고 전문가도 많아요. 왜냐면 물린 종목인데 여러 가지 네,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 저 사람만의 네, 의견들이 많아요. 많은데 문제는 찬티를 찬티냐 안티냐가 네. <laughs> 이게 어떤 사람이 좋은 말 쓰는 것 같은데 결국은 던져라 이런 말 쓰는 사람도 있거든요. 정말 전문적이게 분석하는 것 같으면서도 마지막에는 도망쳐 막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 자주 보면은 정말 잠 못 자요. 잠 못 자니까 그냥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제가 그거 드린 지지선 저항선들 있잖아요. 이런 거 삼십 분 봉에 지지선 저항선 이런 것만 확인하셔도 네, 충분할 거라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 외에 현재가를 보면은 맞아. 제 카톡방 보니까 시간의 현재가 지지선 이탈했는데 손절해야 되나요? 아니, 그렇게 말씀은 안 하셨는데 아무튼 시간에 네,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아직 네, 남았네요. 손절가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지지선 저항선을 왜 이렇게 그어드리냐면 보면은 여기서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지지를 받았고 그리고 나서 꼬리는 달았지만 다시 올라가서 저, 저항을 맞았고 그리고 나서 또 올라갔다 저항받고 지지받고 그리고 저항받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지지받고 내린 다음에 지지받고 도망칠 기회 한번 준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평선 지지받고 올렸고 올리고 나서 저항받고 내렸고 지지받고 올렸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여기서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올리겠죠. 네, 올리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니까 지지선 저항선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 백 퍼센트 맞진 않는데 그래도 있으면은 정말 구십 퍼센트 정도 맞으니까 이런 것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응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키네마스터가 그냥 급등해서 제발 네, 추가적인 영상은 좀 안 찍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일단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